오늘은 제가 올해 들어서 처음 보는 연체동물이에요. 신기하다. 이런 모양은 처음 보네 진짜. 귀가 이렇게 있어, 귀가. 아, 이건 별로다. 이거 리뷰하다가 왜 바뀌었지 리뷰가? 귀꼴뚜기가 맛있어요, 쪼꾸미가 맛있어요 하면은 세상 모든 참피디를 먹어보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올해 들어서 처음 보는 연체동물이에요. 이게 이름이 귀오징어라고도 하고 귀꼴뚜기라고도 하고 대갈장군이라고도 이 서해 쪽에서는 많이 부른다고 합니다. 근데 왜 이게 시중에 안 팔지 했더니 그 농락카페에서 이제 한정으로 올라온대요. 계속 실패를 해가지고 우리 우왕님이라고 제가 또 옛날부터 팬이신 유튜버분이 있는데 또 요만큼 보내주셨어요. 아, 너무 많이 시켜서 남았어요 해가지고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요거를 먹어보게 됐습니다. 일단 우리 우왕님 너무 잘 먹겠습니다. 모양 궁금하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귀가 이렇게 있어. 귀가. 이런 모양은 처음 보네 진짜. 자, 일단은 요게 꼴뚜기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여기 호래기라고 하죠. 자, 호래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길이가 몸통이 좀 차이가 나죠. 이렇게. 요거를 일단은 보내주셨는데 급냉돼서 다시 온 거기 때문에 회로 먹는 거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삶아가지고 이 귀꼴뚜기를 어떤 맛이 나는지 바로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참, 참, 차!
자, 요거 물 끓는 동안에 여러분들 소맥 한 잔 먹을 텐데 경복궁하고 성산 일출봉 요거 혹시 안 드셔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바로 리뷰해드릴게요. 바로 경복궁부터. 와, 이거 그 뭐지, 에일 맥주 같은데? 아, 맞네. 페일 에일. 한마디로 IPA 맥주. 그 맥주입니다. 맛있네 이거. 깊고 쌉쌀해가지고 그렇게 심각하게 오리지널처럼 쓰진 않은데 은은하게 쌉쌀하면서 맛있네요 이거. 요거 추천. 자, 그 다음에 요 성산 일출봉 에일. 아, 이건 별로다. 이거는 왜 보리 쉰내가 많이 나냐? 요거는 개인 취향에는 맞지 않습니다. 약간 보리에 꾸릭꾸릭한 그런 향이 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경복궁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페일 에일 맥주, IPA 맥주는 무조건 호불호 있습니다. 약간 쇠맛 같은 맛이 나면서 쓴맛이 있어요, 뒤에. 소맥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물 끓죠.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머리가 다 익을 때까지 끓여야 됩니다. 자, 앉아 가시죠, 여러분. 참피디표 소맥 참참참.
잡내 제거? 아, 여기 잡내 제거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참 잡내 이제 안 나요. 혀가 마비가 돼가지고 여기다가 넣느니 그냥 마셔버려. <laughs> 우리 애주가 TV예요. 여기 소주를 여기다 안 부어. 우리는 키토 엄청 컸어요 지금. 여러분들 키토 이만해졌습니다. 대형견이 돼버렸어 벌써. 이거 봐봐. 아, 시골의 자부정입니다. 참고로 키토 너무 컸어 얘. 어우 무거워. 5kg 넘어요 이제 5kg. 나에게 주는 선물 혼술. 자 이제 이 쬐끔해지는 거 봐. 엄청 쬐끔해지네. 이 정도 끓이고 그만해야 되겠어. 소멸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꺼내고. 자, 일단 <laughs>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의도한 바는 아니나 다 터졌고. 자, 귀꼴뚜기가 왜 귀꼴뚜기인지 이제 알 것 같아요. 귀가 달렸어요. 이렇게 귀가진이에요. 이 귀가 달려가지고 집에 귀가하고 싶네요.
이 뭔 개소리야!
먹어볼게요. 알도 막 보이는 것 같고 되게 귀여워요. 그냥 먹어볼게. 와, 꼴뚜기보다는 맛있다. 뭔가 더 녹진하다. 일단은 호래기 삶아 먹는 것보다 머리에 알이랑 녹진한 내장이 있어가지고 훨씬 진한데요, 맛이. 초장 찍어서. 비린 거 없어. 머리 알. 이거 노란색. 요 알입니다. 요게 맛이 좋네요. 고소하고. 야, 이거 별미다. 참, 참, 참. 한번 녹았다가 냉동치고 이렇게 과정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터진 거지. 여러분들 우왕님 영상 가시면 우왕님이랑 지금 똑같은 거 받은 거 먹는 거거든요. 그때는 생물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모양이 보존됐다 그래야 되나? 키로에 10,000원이면요 엄청 싸고 좋은데요? 술 한잔에서 10,000원에 이거 꼴뚜기 사가지고 두세 명이서 소주 안주로 너무 좋은데? 그냥 일반 오징어의 향 그런 거는 좀 없고요. 부드럽고 내장의 머리와 약간의 먹물의 녹진함? 이 정도로 즐기는 것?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형, 지금 쭈꾸미가 한참 철인데 귀꼴뚜기가 맛있어요? 쪼꾸미가 맛있어요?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쭈꾸미가 맛있다. 더 훨씬 맛있다. 하지만 이거는 별미예요. 약간 호래기 먹듯이 그런 별미인 개념인 거고, 이게 풍족하고 식감 있고 쭈꾸미 머리에 내장이라든지 알 그런 만족감이 크게 드는 건 없지만 그냥 술안주로 먹기는 괜찮다. 자, 일단은 여기 한 마리 11마리 넣겠습니다. 맛있어. 일반 꼴뚜기랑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에요. 맛있다. 근데 계속 손이 가고 약간 쭈꾸미 짜그만 거 머리만 계속 먹는 느낌이에요. 자, 일단은 먹물 쏴가지고 검해졌죠. 너구리 면 넣고 다시마. 뭐야? 다시마 두 개야. 상다시마. 다시마, 다시마, 다시마.
아, 요즘 다 두 개예요? 기분 좋았는데, 아, 그냥 모른 채 해주시지. 아, 진짜 너무하시네. 참, 참, 참. 나 이거 냉동 말고 생물로 먹어보고 싶어요. 왜냐면 맛있어. 그 특별한 향이 많거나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깔끔해요. 요게 꼴뚜기거든요, 여러분들. 꼴뚜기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 꼴뚜기 먹어보고 귀꼴뚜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꼴뚜기예요, 요거는. 몸통이 길죠, 딱 봐도. 그냥 달라. 꼴뚜기는요, 그냥 깔끔해요, 맛이. 꼴뚜기보다는 이 귀꼴뚜기가 대갈장군이 맛있다. 그러나 뭐 쭈꾸미나 낙지나 문어나 여기에 비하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가볍게 먹기는 좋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맨날 꼬들면만 먹었어요. 솔직히 제가 꼬들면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각 잡고 팅팅 뿌른 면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팅뿔면 스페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팅뿔면으로 가려면 이 저온에서 한참 끓여서 국물이 안 보일 때까지 끓이면 돼요. 팅뿔면. 참, 참, 참.
참, 참, 차.
아우, 다 익었다. 아, 이거지. 라면 먹고 다음날 바로 잠들어가지고 일어난 우리의 얼굴과 같지 않습니까? 팅팅 불었죠. 먹기 전에 다시마로 한잔하는 게 국룰. 참, 참, 참. 와, 이 띵뿔면은요, 절대로 얇은 면으로 하면은 맛이 없습니다. 신라면 너구리, 그 굵은 면들이랑 하시면 불은 게 아니라 숙성된 맛이 나요. 노지 갓김치랑 이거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다르네. 맛있어. 이거 리뷰하다가 왜 바뀌었지, 리뷰가? 이거 엄청 맛있는데도 이 김치를 꺼내니까는 답이 없네. 이 국물이 진짜 진해졌어요. 귀 오징어 덕분에. 맛있습니다. 이거 삶아 먹어도 맛있는데요. 라면에 넣어 먹으니까 와, 매력 뿜뿜하면서 너무 맛있는데? 국물이 너구리 국물이 아니라 오징어찌개 국물처럼 되게 진해져요.
예! 자, 오늘은 귀꼴뚜기 먹어봤는데요. 꼴뚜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소견에서 맛있어요. 머리에서 느껴지는 풍미 굉장하다. 제가 냉동으로 먹었지만 이걸 생물으로 먹었을 때 정말 맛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 들었고요. 무늬오징어 막 이렇게 그런 것들보다 맛있냐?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10,000원에 이런 맛을 즐긴다고 라면도 진짜 맛있어요. 수육 같은 경우는 제가 냉동을 먹다 보니까 모양이 흐트러졌는데 이 생물의 맛을 유추해 보니까 정말 맛있겠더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왕님이 직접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맛있게 궁금증 싹 해결됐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다시마 다시마 다시마. 아, 다시마 두 개야. 어쨌든 게이득. 아, 쌍다시마가 나오네. 와, 이거 뭐 평생 보기 힘들다는 쌍다시마 아닙니까?